사연 보내주신 지에프에프에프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 사연은 읽기 전에 이 글을 먼저 읽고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저 그 사연 읽기 전에 미리 읽고 읽으니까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경고, 이 이야기는 실제로 제가 겪은 이야기이며 절대로 주작이 아님을 밝힙니다. 이 일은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겪은 실화입니다. 그 일은 할로윈 밤 열두 시에 일어났습니다. 그때 전 어리다 보니 겁이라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전 밤 열두 시였어도 엄마에게 허락을 받고 그때 밖으로 나갔었습니다. 밖으로 나간 이유는 할로윈 파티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밖으로 나온 전 친구들과 만나기 위해 아파트 단지 놀이터로 걸어갔습니다. 역시 밤 열두 시다 보니 아파트 단지는 매우 어두웠으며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. 그래도 전 겁이 별로 없었기에 그냥 쭉 놀이터로 멈추지 않고 걸어갔습니다. 놀이터에 도착하니 친구 A와 친구 B 그리고 C가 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전 인사를 하고 같이 뭘 하며 놀지 얘기를 나눴습니다. 여러 얘기 끝에 숨바꼭질을 하기로 정해져 우리는 술래를 정하였습니다. 친구 A가 술래가 되어 저와 B씨는 도망쳤습니다. 도망치던 중 우리는 불빛 한 점 없는 아파트를 찾게 되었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왜 들어갔는진 모르겠지만 그때는 뭔가에 홀린 것처럼 그 아파트로 들어갔습니다. 들어가서 엘리베이터를 타야 하는데 우리는 다시 한번 홀린 듯이 엘리베이터가 아닌 계단을 통해 한층 한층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한 오 층쯤 올라가서 우리는 창문을 통해 술래를 보기 위해 복도문을 열었습니다. 그때 그 아파트는 창문을 보기 위해서는 복도로 갔어야 했기에 복도문을 열었습니다. 친구 B는 복도문을 열고 어디를 갑자기 보더니 미친 듯이 뛰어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. 저도 친구가 뛰어내려가기에 따라 내려갔습니다. 다 내려와 친구에게 왜 도망쳤냐고 물어보니 어떤 아저씨가 벽을 보다가 갑자기 우리를 향해 달려왔다고 하였습니다. 그 말을 들은 우린 친구 A를 찾아 오늘은 이제 집에 가자고 말을 하고 서로 각자의 집으로 갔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왜 그 아파트만 불빛이 없었을까 라는 생각과 그 아저씨는 뭐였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상 초일 때 겪은 무서운 실화였습니다. 이걸 보거나 듣고 있는 당신의 뒤에 어쩌면 그 아저씨가 보고 있을지 모릅니다. 라는 사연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